제가 볼 때는 구조적인 게 있고 현상적인 게 있다고 봐요. 구조적인 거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대중 수출하는 거의 상당 부분이 중간재거든요. Intermediate good에서 부품 포함해서 이런 중간재인데, 중간재가 가는 것은 중국에 있는 한국 투자 기업들이 한국에서 중간재가 와서 조립해갖고 현지에서 팔거나 수출하는 거거든요. 근데 최근에서는 사실상 nearshoring이 많이 일어나고 있죠. 가까운 국가로 reshoring보다는 nearshoring에서 베트남으로 상당히 많이 갔죠. 그러니까 그런 회사들이 가다 보니까 베트남하고는 우리 무역 흑자가 생기는 거예요. 뭐냐, 우리가 부품 포함해서 중간재를 베트남 쪽에서는 많이 수출하니까. 그럼 중국 쪽은 줄어들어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에서는 전체 우리 교역량도 줄어들고 그다음 무역 흑자도 줄어들 수 없죠. 우리가 대중 무역 흑자의 상당 부분이 중간재 부분에서 오는 거고 반도체에서 오는 건데 이 두 가지가 확 감소가 됐으니까. 그러니까 뭐 반도체 같은 경우는 부분적으로는 그러니까 아까 말한 그 구조적으로 한국의 투자 기업들, 이제 직접 투자 기업들이라는 게 중국에서 타 지역으로 떠나면서 그 중간재도 그쪽으로 가면서 이제 대중 수출이 줄어든 게 있고, 두 번째로는 가령 반도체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중국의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생긴 그 경기 침체, 그 경기 침체가 쭉 있다가 보니까 수요가 그만큼 떨어지고 그래서 이제 반도체 수출이 이제 줄어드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그거 이제 현상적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또 다른 현상적이라는 것은 저 한국 내 반중 정서가 상당히 높아진 것처럼 중국 내 반한 정서가 상당히 높아졌거든요. 근데 그건 당에서 시켜서 하는 게 아니에요. 웨이보, 웨이신 같은 데 많이 퍼져나가면서 그 다음 그 뭐 틱톡 이런 거 퍼져서 한국에 대한 부정적인 게 많이 나가는데, 그게 한국의, 한국 미디어에 나온 반중 정서 같은 게 많이 소개가 돼요. 이런 것들이 중국 사람들이, 중국 소비자들이 한국에 대한 부정적 인식을 심어주면서 과거에 열광했던 한국 제품에 대한 과거의 열광이 사라지기 시작하면서 안 사기 시작하는 거죠. 그게 현대자동차에서 대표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거거든요. 많을 땐 거의 십 퍼센트 갔다가 지금은 이 퍼센트, 이 점 이 퍼센트밖에 점유율이 안 된단 말이에요. 뭐 현대자동차도 노력을 안 한 것도 또 사실이지만은 사드 이후에 중국 내에서 퍼지고 있는 반한 정서가 소비자 행태에도 영향을 미친 것 아니냐. 뭐 다른 것도 많겠습니다만은 크게 세 가지예요. 그러니까 산업 구조의 변화에 있어서 대중 투자 기업들이 제삼국으로 가면서 중간재 수-, 수출이 중국에서 제삼국, 특히 베트남으로 간다. 그러니까 베트남하고는 우리가 무역 흑자를 보고 중국에서는 적자를 본다라고 하는 해석이 가능하고, 두 번째로라고 하는 것은 바로 중국이 전반적인 경기 침체에서 수요가 줄어드는데, 그러나 뭐 작년 같은 경우도 주, 중국은 거의 뭐 그 무역 증가액이 그 뭐 거의 사 점 팔 퍼센트가 증가가 됐거든요. 근데 한국은 이제 감소가 됐으니까, 그 한국은 다른 원인도 있지만 하여간 전반적으로 반도체의 경우는 중국 내에서 이제 경기 침체에 따르는 수요 절감이다. 세 번째로는 아, 반한 정서가 소비자 행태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세 가지로 볼 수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우리 기업들이 대중 진출 전략에도 좀 문제가 있는 거라고 봐요. 그 중국 시장을 너무 쉽게 생각하고 기정사실화 하는 경향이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뭐 중국 기업들도 그만큼 또 경쟁력이 있어지고 시작하니까 중국 시장에 들어가는데 새로운 기업 전략 같은 거, 시장 전략 같은 걸 짜고 해야 되는데 그게 좀 미진한 부분이 있지 않은가. 왜냐하면 지난 삼 년 동안 닫혀 있다가 지금 열린 게 지금 육 개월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 기업들도 그걸 해야 되겠죠. 그러나 하나 뭐, 뭐 대표적인 사례인가 태평양 화장품이 대표적인 거죠. 지금 태평양이 지금 미국 쪽에서 본다고 그러는데요. 과거 중국에서 누렸던 그런 소위 그 profit return을 미국에서 절대 보지 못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기업의 전략에서 좀 문제가 있다. 안이한 태도가 문제다. 이렇게 답변을 드리고 싶습니다.